최근에 이상의 오감도 4호에 대한 새로운 해석 방법이 나왔는데요. 이렇게 줄을 그어서 마는 거죠. 요거를 다시 도넛 형태로 만들면 이런 식의 도형이 만들어진다. 여기서 스토크스 정리라는 게 나오는데 곡면 내부의 벡터가 곡면 외부의 수열을 따라 결정된다. 이 선은 내부 진단 도구, 내부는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. 여기서 이제 해석이 끝인데 제가 더 찾아봤습니다. 환자의 용태에 관한 문제, 의사의 입장에서 진단을 내린 시예요. 26, 10, 1931 이렇게 있잖아요. 10월 26일은 이토히로부미 저격 사건이 있었던, 즉 해방운동이 절정에 이르렀던 사건이라고 볼 수 있겠죠. 1931은 일제가 만주사변을 일으킨 연도입니다. 조선 식민 지배가 안정에 접어든 시기를 뜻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상은 무한한 수열선을 통해 폐곡면을 알 수 있듯 과거 안중근의 저격 사건과 일제의 만주사변을 기억해야만 병적인 상태에 조선의 상황을 치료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한 게 아닐까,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